네, 좀 전에 도착했는데 한 차가, 네, 한 차는 일찍 도착했는데 한 차가 뭐야?
네, 사고 현장을 지나느라고요.
거기가 차가 진짜 거북이처럼 올라가.
늦었어요. 네.
네, 이 차선 부산 초입에서 이 차선이었는데 앞에 사고가 났는지 막 계속 구급차 지나가고 응급차 지나가고 그래서 기어다녔거든요, 저희가.
뭐 무슨 말이든 뭐 핑계 같지만 좀 더 일찍 출발했어야 되는데 더 아, 다음부터는 또 이런 일이 없도록 진짜 할게요. 죄송해요. 알겠죠? 네. 자, 그럼 뭐 인사부터 드릴까요? 자, 셋, 넷, 구, 셋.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네, 와, 네, 이렇게 또 반갑게 맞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자, 또 멀리 왔으니까 또 한 명씩 인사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BtoB 리더. 네, 다 아시죠? 은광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늘도 재밌게 한번, 네, 제, 저랑 사랑을 나눠봐요. 네.
네, 안녕하세요. BtoB 민혁입니다. 어, 예. 좋아요. 네. 다음.
아, 안녕하세요. BtoB 창섭입니다. 네, 부산 하늘이 아주 아름다워요.
네, 안녕하세요. BtoB 현진입니다. 네. 어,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부산에 와서 더 좋네요. 원래 좋아요.
안녕하세요. 비투비의 프니엘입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BtoB 일훈입니다. 어, 부산 여자가 예쁘다더니. <laughs> 아니에요? 네. 늦어서 죄송해요. 오늘 즐겁, 즐겁게 한번 해봐요, 그래도. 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성생입니다. 예. 아, 저도 오늘 되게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이 테이블 사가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예. 아, 귀엽죠. 예. 아, 오늘 어제 크리스마스인데 뭐 하셨어요, 다들? 방콕 했어요? 아, 네. 아, 예. 안.
좋아, 나의 동족들. <laughs> 아, 동지들, 동족들이래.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와.
안전벨트 확인하세요.
출발!